지금 보이시는 이 영상처럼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고 싶으신가요? 지금 해외 유저들 사이에서요, 미드저니가 업데이트 된 이후로 이러한 영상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각자의 아이디어를 넣어서 zoom in, zoom out 이런 영상을 만드는 게 좀 유행처럼 많은 분들이 만들고 트위터에 올리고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영상을 오늘 영상에서는 어떻게 만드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쉬우니까요. 여러분들 바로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I 코리아 커뮤니티 대표 보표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 아까 조금 전에 틀어드렸던 이러한 영상들 요즘 트위터에서 많은 분들이 만들고 계시죠. 좀 상당히 미드저니 업데이트 된 이후에 상당히 좋은 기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줌 아웃 기능입니다. 그래서 줌 아웃 기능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여러 장 만들고 하나의 영상처럼 이어서 이러한 작품들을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누구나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미드저니를 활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다빈치리졸브 무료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되니까요. 영상 바로 시청하시면 바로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화면 앞으로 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미드저니로 바로 왔는데요. 여러분들 일단 시작할 때요, 이러한 영상 아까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그러한 줌 아웃 되는 영상을 이제 만들려고 한다면 좀 근접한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지금 우측에 보이시는 미드저니 근접실사 이미지 프롬프트 팔십여 종 전자책이 있는데요. 저희 커뮤니티에 노준아 그룹장님께서 무료로 배포를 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운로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동영상 고정 댓글 확인해 보시면요, 그 링크에서 다운로드를 하시면 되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노준아 그룹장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자, 여기에서 프롬프트를 하나 골라보도록 할 텐데요. 꼭 이 프롬프트가 아니어도 여러분들 상관없습니다만 최대한 근접한 프롬프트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부엉인가요? 이 부엉이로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여기에서 미드저니에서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이 영, 이 이미지 같은 경우는요, 비율이 딱 정사각형인데요. 비율이 와이드한 비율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에이알, 에이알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십육 그리고 구, 십육 다시 구로 이 비율을 맞춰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하고 프롬프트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굉장히 근접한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그 영상을 만드는 첫 번째 기억해 주세요. 일단 프롬프트를 날리는데 굉장히 근접한 이미지가 있으면 있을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을 만들 때 좀 매개체가 연관이 없는 것들로 이렇게 계속 구성을 하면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오는 결과값을 보고 제가 또 계속 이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에 보면은요, 굉장히 다양한 근접샷을 참고할 수 있는 프롬프트들이 있으니까요. 뭐 가령 이런 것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슴에서 시작하고 또 사람 눈동자에서 줌아웃 되는 거 너무 멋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래서 결과를 좀 기다리고요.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이 결과에서 이제 하나 골라서 scale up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가장 근접한 거, 저는 일, 이, 삼, 사 중에 어떤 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나요? 음, 저는 일 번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 원을 눌러서 확대를 하겠고요. 그러면 이제 확대돼서 나올 겁니다. 이렇게 확대돼서 나오죠. 그럼 이제 여기에서부터 시작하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zoom out to X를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제 먼저 확장을 시켜주는 겁니다. 자, 확장을 시켜볼게요. 지금 근접샷에서 한번 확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조금 기다리시면 이제 결과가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확장된 게 보이시죠? 역시 여기에서 또 하나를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이런 숲에 숨어있는 이런 모습 좋은데요. 그러면 네 번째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 사를 누르고요. 그럼 scale up을 이제 하겠죠. 자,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자, 여기서부터 이제 배경을 추가하고 굉장히 다른 배경으로 이 부엉인가요? 올빼미인가요? 얘를 이제 데려가 보도록 할 텐데요. 커스텀 줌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프롬프트를 조금 수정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 뭐 상상력을 동원해서 이제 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일단 챗지피티를 통해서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챗지피티한테 몽환적인 배경 프롬프트를 열 개를 추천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다가 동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몽환적인 배경 프롬프트 열 개를 추천해 주세요. 동물이 포함되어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몽환적인 배경 프롬프트 열 개를 추천해 주세요. 동물이 포함되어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명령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또 나오죠. 그러면 이제 챗지피티가 추천해준 그 내용을 가지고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개를 쭉 추천해 줄 텐데요. 최대한 극적인 효과를 위해서는요, 좀 연관이 없는 그런 반전 효과가 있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일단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요, 번역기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일 번부터 쭉 이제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거를 추가하면 좋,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자, 뭐 빛나는 나비로 가득 찬 매혹의 숲 한번 좀 보죠.
자, 바다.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어, 지금 전혀 연관이 없어 보이는데요. 요거를 한번 제가 커스텀 줌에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다시 미드저니로 가서 커스텀 줌을 누르시고요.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서 이 끝에 부분, 이 에이알 부분만 빼고 그 다음에 zoom to 이거는 그대로 두시고요. 이 위에 부분, 나머지 부분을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알 십육 다시 구 놔두고요. 그 다음에 zoom to 그대로 놔두고 이 프롬프트를 이제 submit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이 또 결과값으로 적용이 돼서 이제 이미지가 생성이 될 텐데요. 역시 조금 기다려 보시고요. 자, 이렇게 지금 결과값이 나오고 있는데요. 벌써 조금 전혀 엉뚱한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지금 올빼미 눈에서 시작을 했었는데 이렇게 지금 바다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음, 뭐가 좋을까요? 저는 여기 물고기 있는 거를 좀 선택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이 번 중에서 일 번으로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이제 선택을 하고요. 그럼 이제 또 scale up 되겠죠. 그 사이에 저희는 또 하나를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어, 십 번 한번 골라볼까요? 자, 십 번 전혀 연관성이 없죠. 사막 한번 이거를 그대로 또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왔는데요. 역시 마찬가지로 커스텀 줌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에이알, 이 나머지 부분을 붙여넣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기다리면 되고요. 결국에는 이 작업의 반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한 열 장 정도 scale up 된 이미지를 열 장 정도 만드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또 결과값이 나왔는데요. 한번 보시죠. 자, 뒤에 배경이 이렇게 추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마음에 드는데요. 앞에 물도 있고요. 뒤에 달도 있고 이렇게, 이게 좀 마음에 듭니다. 굉장히 좀 몽환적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사 번 눌러서 또 scale up을 합니다. 그 사이에 또 한번 어떤 걸 추가하면 좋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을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할게요. 전혀 역시 연관성이 없죠. 그래서 이 사 번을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결과값이 나왔는데요. 자, 보이시죠? 자, 여기에서 또 커스텀 줌 누르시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 부분 그대로 빼고 적용을 합니다. 자, 이쯤 되면 기대가 되시죠? 어떠한 또 그림이 나올지 한번 좀 보시죠. 자, 이렇게 결과가 또 나왔습니다. 이제 굉장히 좀 멀리 떨어져 보이죠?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요. 역시 뭐 사막도 보이고요. 꽃도 보이는데, 자, 저는 여기에서 하나 골라야 된다면, 음, 사 번을 고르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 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제 또 scale up이 되겠죠?
자, 여기에서는 zoom out 투 엑스를 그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텀 줌 말고 그냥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끔씩 이렇게 섞어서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zoom out 투 엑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렇게 반복을 해서 이미지를 열 장 정도 만드시면 아까 그러한 동영상을 만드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거 만들면서 생각이 든 건데 뭐 한 백 장 정도 해서 만들면 정말 뭐 깊게 줌아웃이 되고 줌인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 수 있겠구나. 이게 하나의 좀 장르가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영상을 가지고 뭐 유튜브나 이런 데에 어떤 뭐 책을 읽어주는 영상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어떤 뭐 자기개발이라든지 잠재의식 이런 것 좀, 아니면 어떤 명언 이런 거 좀 읽어주는 그런 것도 좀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음악을 깔아가지고 그렇게 약간 몽환적인 음악으로 좀 뭐 백색소음, 백색소음 같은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여-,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여러 가지 아이디어 떠오르시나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줌 아웃 투를 또 했더니 결과가 나왔죠. 자, 여기서 또 하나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저는 사 번 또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scale up이 되겠죠. 자, 이제 제법 정말 좀 멀게 느껴지네요. 자, 이번에는요, 여기다가 약간 도시적인 느낌을 주고 싶어요. 그래서 도시를 좀 넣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챗지피티한테 이렇게 한번 또 보도록, 또 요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빌딩들이, 아, 제가 못하네요. 빌딩들이 있는 도시 키워드를 넣어서 프롬프트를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이러한 키워드를 가지고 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이미지에서, 지금 저희 이미지에서 다시 빌딩을 넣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여기에서 저는 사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이요. 자, 그래서 또 다시 미드저니 가고요. 여기서 커스텀 줌 가서 그 나머지 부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bmit 누르고요. 자, 이렇게 결과가 나왔는데요. 제가 도시를 넣는다고 했었는데 지금 여기에 도시가 나와 보이네요. 그쵸? 저 이 번, 이 번에는 도시가 있기 때문에 이 번을 scale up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scale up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scale up이 됐습니다. 지금 벌써 부엉이가 굉장히 안 보이죠? 여기서 계속 zoom in이 된다라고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도시도 있고요. 자, 거의 이제 된 것 같은데 여기서 계속 하실 수 있습니다만 이제 제가 하-, 몇 가지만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저는 시간 여행 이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역시 시간 여행 시계를 넣어서 프롬프트 만들어 달라고 했고요. 이것 중에서 뭐 두 번째 거를 제가 그대로 복사해서 다시 여기서 또 커스텀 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위에 부분 이렇게 여러분들이 상상력을 동원하셔가지고 이렇게 꾸미시면 되는데요. 포인트는 좀 연관들이 없는 것들을 매개체로 넣어서 같이 만드시면은 더 역동적으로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뭔가 시간 여행과 여기 시계가 있네요. 여기 시계가 있네요. 자, 저는 음, 어떤 게 좋으신가요? 저는 일 번, 일 번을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선택을 하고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 벌써 거의 부엉이가 안 보이죠? 자, 여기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다른 준비된 프롬프트를 넣어 볼 텐데요. 자, 이렇게 submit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여기까지만 제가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방 안에 약간 액자처럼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 봤습니다. 저는 일 번이 마음에 드는데요. 일 번을 그럼 scale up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께서 만든 이미지가 우측 상단에 inbox에 보시면요. 지금 한번 쭉 볼까요? 지금 처음에 이 부엉이의 눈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점점 확대되고요. 이렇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여기까지. 이 이미지들을요 모두 저장을 먼저 해 주세요. 뭐 누르셔가지고 우측에서 세이브 이미지 하시면 되겠죠. 저장을 하시고요. 이미지를 scale up, 이미지를 따로 뭐 scale up 하실 수 있는 분들은 scale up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에서는 scale up은 따로 하지 않고요. 먼저 보여드리기 위주로 하기 때문에 일단 그냥 저장을 먼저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는요, 이미지를 다 저장을 해 놓으신 다음에 이 다빈치 리졸브에서 작업을 할 텐데요. 일단 다빈치 리졸브에서 작업하는 이유는 무료 버전을 여러분들 다운로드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다빈치 리졸브 검색하셔가지고 윈도우판 무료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다빈치 리졸브 십, 어, 십팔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윈도우 버전으로요. 다운로드 다 받으시면 이제 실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빈치 리졸브가 실행이 되고요. 여기서 새로운, 예, 이제 프로젝트를 예전에 만든 거 말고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화면이 나오는데요. 자, 이미지를 이렇게 저장을 하신 상태에서 drag and drop으로 그대로 여기다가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추가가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추가가 되면요, 여러분들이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밑에 edit 버튼 누르시면요, 이렇게 이제 추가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순서에 맞게 배열을 먼저 시켜주세요. 뭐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네, 배열을 먼저 시켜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배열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순서대로 배열을 시킨 다음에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요, 이게 너무 길기 때문에 좀 줄여야 됩니다. 이거를 그래서 전체적으로 선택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전체로 선택해 주시고 우측 버튼 누르신 다음에 Change Clip Duration을 누르신 다음에요. 지금 이거를 한 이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 초 정도로 수정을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짧아지죠. 자, 그 다음에 이걸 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이신 다음에, 붙이는 거 굉장히 쉽습니다. 붙이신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다 하신 건데요. 처음에 이제 다 선택을 하시고요. 줌을 이로 선택을 합니다. 이로 수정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러면 줌이 굉장히 되어 있죠. 자, 이 상태에서요. 이 상태에서 잘 보세요. 여기 첫 번째 이거 눌러 주시고요. 여기서 우측에 보시면요. 이 줌 옆에 이렇게 마름모 꼴에 있습니다. 이걸 하나 눌러 주시고요. 이걸 키프레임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거 선택을 합니다. 자, 애니메이션처럼 이제 키프레임 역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끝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요. 여기서 끝으로 이동하신 다음에 키보드로 왼쪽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역시 키프레임 눌러주시고요. 이거를 일로 수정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러한 효과가 된 거죠. 이러한 효과가 됐기 때문에 이 효과를요, 그대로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 마우스 클릭, 우측 버튼 클릭하시고요. 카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나머지 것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우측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에서 이 붙여넣기 Alt V에 관련된 거를 눌러주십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비디오 체크하시고요. 전부 다 체크를 한 상태에서 Apply 누르게 되면 이게 똑같은 효과가 이제 하나하나 하지 않으셔도 다 추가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끝나신 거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떠시나요? 만들기 굉장히 쉬웠죠? 그래서 다빈치 리졸브도 무료니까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이제 이제 그런데 만약에 또 거꾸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일단 이거를 선택을 다 하시고요. 지금은 다 쪼개져 있는데 하나로 일단 만드셔야 됩니다. 마우스 우측 클릭 첫 번째 눌러주시고요. Create 눌러주시면 이제 하나가 되죠. 하나가 된 상태에서요. 그러면 이렇게 쭉 되는 겁니다. 이거를 이제 복사하셔가지고요. 컨트롤 C, 그 다음에 컨트롤 V, 이제 복사가 되게 됩니다. 그럼 똑같은 게 이렇게 됐죠. 얘는 이제 거꾸로 하고 싶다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에서 얘를 눌러주신 다음에요. 여기 보시면 자, 누르고요. Change Speed Change가 있습니다. 여기를 거꾸로, 거꾸로 실행 눌러주시면 약간 다시 이렇게 됩니다. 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지금 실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딱 보게 되면은 계속 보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청 지속시간, 유튜브를 만약에 한다라고 한다면 시청 지속시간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뭐 음악을 틀어준다라든지 아니면 어떤, 어떤 뭐 명언을 한다라든지 어떤 컨텐츠를 입히기가 굉장히 좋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그대로 이제 내보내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내보낼 때에는요, 이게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이 로켓 모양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눌러 보시고요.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포맷을 엠피포로 보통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엠피포로 하시고요. 자, Add to Render를 하시면 이제 우측에 나오거든요. 여기에서 Render All을 누르시면 이제 렌더가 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됐는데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줌 아웃이 되죠. Scale up을 여러분들이 따로 하셔가지고요. 이미지를 더 고해상도로 만드시면 좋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죠. 무료 프로그램도 있고요. 네, 만약에 유료 프로그램이 있다라면, 만약에 뭐 토파즈 같은 유료 프로그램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zoom in, zoom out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거를 오늘 유튜브에서 보여드렸습니다. 저도 해외 유튜브를 보고 공부를 해서 비슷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부분이니까요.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저희 커뮤니티에 작품 만들어 주신 거 한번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만드셨는지 그런 것들을 같이 공유하면 더 재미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 길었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이러한 여러분들의 작품 더 많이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보다 더 크리에이티브 하신 분들도 많으시고 또 저보다 더 작품을 잘 만드실 분들이 많이 있으시기에 이러한 방법을 공유를 하고요. 저희 AI 코리아 커뮤니티 단톡방에서 여러분들 만드신 작품이 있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그러한 작품들 함께 공유하면서 아, 이러한 작품들도 만드셨구나, 이렇게 좀 소통을 해보시면 소통하면 더 재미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AI 코리아 커뮤니티 혹시 아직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요, 저희는 무료 강의들도 많이 제공을 하고 있고요. 뒤처지지 않도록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자료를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꼭 AI 코리아 커뮤니티 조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